자녀는 지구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입니다. 우리가 아까 전에 고백했잖아요. 그죠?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으로 인해서 지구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인데, 우리가 그리스도의 비밀을 모르고 또 하나님의 자녀인 내가 가장 복받은 사람이라는 사실을 모르면 어떤 삶을 살 수밖에 없느냐면 가장 어리석은 삶을 살 수도 있습니다.
시원하다.
내가 누군지를 모르면, 내가 어떤 복을 가지고 있는지, 내가 정말 행복한 사람이다 이것을 모르면 우리는 어리석은 삶을 살아갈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특히나 종교생활하면 절대로 알 수 없는 것이 바로 이러한 영적인 사실들을 알지 못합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계속해서 말씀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성령의 실제성, 성령이 내 안에 내주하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시고 응답하시는 이러한 성령의 실제성을 모르고요. 특히나 사단의 활동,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계속되는 이 사단 마귀의 활동을 알 수가 없습니다. 일단 이런 거를 잘 모르니까 일단 인정을 하지 않고요. 확인을 하지 못했으니까 인, 인정하지 않고요. 그러니까 실제적인 응답들은 못 받고 서론에 갇혀서 물질적인 것, 육신적인 것에 갇혀가지고 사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현장에서 기독 신자들을 만나보면은 그렇습니다.
나도 알지.
그래서 하, 하나님께서 왜 그리스도를 보내셔야만 했느냐, 여기에 대한 여러분들에게 실제적인 답이 없으면 여러분이 하는 신앙생활은 결국은 종교생활입니다.
아빠 너 재미없어.
여러분, 그래서 이 하나하나의 의미를 여러분들이 다 알고 계셔야 돼요. 자, 우리가 오늘 본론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첫 번째, 사단의 실체와
아우 방.
활동입니다. 자, 사탄의 실체와 활동을 우리가 모르면 안 되는데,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는 뭐라고 말하느냐? 거짓말쟁이다 그랬고요.
응급처치.
고린도후서 십일 장 사 절에는 속이는 자다.
사람 죽었. 사람 진짜 죽었어.
여러분, 그런데 어떻게 속이느냐? 광명한 천사로 위장을 합니다.
나 이거 아는데.
그럴듯한 것을 가지고 옵니다. 옳은 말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찾아옵니다. 바른 말, 바른 생각들, 이런 것들을 가지고 그리스도를 살짝 가려요. 다른 게 아닙니다. 몸을 아프게 하는 게 아니고요. 그리스도를 살짝 가립니다. 육신적인 것을 강조하면서 영적인 것을 희미하도록 만듭니다. 그렇죠? 이거 해야지 그러면서 영적인 거 힘을 다 빼버립니다. 이게 바로 사단이고요. 두 번째, 계시록 십이 장 십 절 말씀을 보면은 밤낮으로 참소하는 자.
참소가 무슨 뜻인지 아시죠? 까발리는 겁니다. 우리의 허물 같은 것들을 자꾸 드러내게 해가지고 뭐라고 생각을 하느냐? 내가 지금 이런데, 내가 지금 이거밖에 안 되는데 이거부터 내가 어떻게 해결해야 안 되겠나? 그렇게 하면서 무엇을 놓치게 만드느냐? 사명 놓치게 만듭니다. 내가 지금 이게 급한데 내가 지금 이거부터 어떻게 해결해야지. 그러면서 사명 놓치게 만듭니다. 그리고는 우리의 죄를 여러분 자꾸 지적질하고 고자질하고요. 그리고 우리의 연약함, 내 한계, 내 무능함 이런 걸 자꾸만 들춰내게 만들고 또 그거 가지고 낙심하게 하고 죄 지은 것을 드러내가지고 죄책감, 죄의식. 여러분 그런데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옆에 분들에게 말해 줍시다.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또 따라합니다. 과거, 현재, 미래의 모든 문제가
과거, 현재, 미래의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되었습니다.
다 해결됐습니다. 여러분 그러니 죄책감, 죄의식 같은 것은 다 뭐냐? 사단의 통로입니다. 여러분 잊지 마세요. 하나님 다 해결하셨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마귀는요, 여기 보면 성경 구절이 계시록 십삼 장 육 절이죠. 계시록 십삼 장 육 절 말씀에 보면 훼방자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께로 나아가는 것을 훼방합니다. 다른 걸 훼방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잘 사는 거 훼방 그런 거 아니에요. 여러분이 그리스도 발견하는 거 훼방합니다. 여러분이 그리스도 앞에 나아가는 거 그거 훼방합니다. 성경 공부를 그래서 많이 해도 그리스도만 모르게 만들고요. 열심히 교회에서 봉사하게는 만드는데 구원, 전도, 사명 상관없이 육신 봉사만 하게 만들 거예요. 그리고 열심히는 기도하되 말씀 놓치고 언약 놓치고 육신적인 거 그것만 붙잡고 기도하도록 만듭니다. 그러니 언약 다 놓치고 뭐 한다? 종교생활 하는 거예요. 종, 종교생활. 이게 뭐냐? 사단의 실체와 활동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마귀의 기원에 대해서 에스겔 이십팔 장 십오 절에서부터 십칠 절에 마귀의 기원에 대해서 어, 말하죠. 천사가 교만해가지고 타락해서 사탄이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사탄과 마귀는 이름일까요? 이름이 아닐까요? 제가 질문을 하는 거 보면 이름이 아니라고 생각하시겠죠? 전부 다 뭐냐면 사탄, 마귀라고 하는 이 의미는요, 하는 역할들을 말합니다. 존재는 확실합니다. 사탄의 역할, 사탄은 바로 무엇이냐? 대적자입니다. 마귀는 이간자, 유혹하는 자, 이간하는 자. 그래서 우리를 하나님과 이간시켜서 하나님을 대적하도록 만드는 거예요. 사탄, 마귀입니다. 그리고 그 졸개들은 귀신입니다. 자, 여러분 그런데 이 마귀의 기원이 천사가 교만해가지고 타락해서 된 존재입니다. 그리고 베드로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을 보면은 지금도 살아서 우는 사자같이 삼킬 자를 찾아 다니고 있대요. 우는 사자같이. 여러분, 그러니 마귀는 지금도 분명히 활동합니다. 우리가 창조되기 전부터 있었던 이 존재가 지금도 활동합니다. 여러분, 당연히 누구에게 역사를 하느냐? 그리스도가 희미한 사람에게 역사합니다. 염려를 주님께 맡기지 못한 사람에게 사단은 찾아갑니다. 성령의 실제성, 성령이 내 안에 내주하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신다, 이것을 사실적으로 믿지 못하는 사람 찾아갑니다. 그리고 자기 공로, 자기 열심, 자기의 의, 이거를 가지고 뭔가를 하려는 사람, 이루는 사람, 마귀가 이런 사람을 두루다니면서 찾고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여러분, 사탄은 실제입니다. 안 그러면 여러분들이 속아요. 속습니다. 자, 그래서 네 번째로 고린도후서 사 장 사 절입니다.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혼미하게 만들어가지고 복음을 제대로 모르게 만듭니다. 혼미, 복잡해져. 복음을 제대로 못 깨닫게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스도가 내 심령에 비춰지면 그때부터 어떻게 될, 됩니까? 여러분의 눈이 바로 열려버립니다. 그리스도가 정말로 여러분의 그 심령 안에 비치면 여러분의 눈이 열려버립니다. 왜? 우리가 하나님을 떠남으로 인하여 눈이 닫혀버렸거든요. 그리스도가 내 안에 비춰지면 눈이 바로 열려버립니다. 눈이 열리면 바로 바르게 볼 수 있어요. 바르게 보기 시작하면 바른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사람들이 왜 육신적인 것밖에 생각을 못, 못할까요? 영안이 닫혀 있으니까. 보이는 것이 육신적이고 세상적인 것밖에 못 보니까 하는 생각이 전부 다 육신적인 것, 세상적인 것, 그럴 수밖에 없는 것. 하지만 그리스도의 생명의 복음이 내게 비치면 눈이 열려서 바르게 보게 되고, 바르게 보게 되면 바른 생각을 하게 되고, 그러면 내가 하는 기도도 바르게 되고요, 신앙생활도 바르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 우리가 자꾸 삶을 가지고 뭐라 하는 게 아니라 그리스도를 정확하게 알아야 하는데, 그거를 방해하는 존재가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아야 됩니다. 이걸 모르면 여러분 자꾸 사람 붙잡고 그래야 돼요. 이걸 모르면 자꾸만 뭐가 부족하나 뭐가 약하나 그것 가지고 여러분들이 씨름해야 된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이 마귀는요, 그리스도만 희미해지도록 모든 방법을 총동원합니다. 총동원합니다. 여러분 주변에 있는 것을 가지고 총동원합니다. 지금은 여러분 어떤 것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역사하시는 것 같, 같나요? 그 전부 다 뭐냐? 사단이 복음 하나 모르게 하려고 역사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리스도가 희미해지면 그리스도가 희미해지면 어떻게 될까요? 반대겠죠? 보는 것이 희미합니다. 그러면 생각도 희미해지고 판단도 희미합니다. 그래서 기도 제목도 희미하고요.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도 희미하고요. 인생을 살아가는 목적과 모든 것이 뭐냐? 희미해집니다. 여러분, 그런데 여기에서 희미하다는 것이 바로 무엇일까요? 하나님을 모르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어떻게 되느냐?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의 이 함정에 빠져서 절대로 못 나옵니다. 나, 물질, 성공, 여기 함정에 빠져서 절대로 못 나옵니다. 어떻게 하면은요? 그리스도가 희미합니다. 이 사단은 결국 이거 하나 모르도록 여러분에게 만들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 지금 여러분이 문제라고 생각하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정확하게 보셔야 돼요. 사단은 총동원 할, 할 겁니다. 그리스도 하나 모르게 하려고. 자, 왜 그럼 우리가 여기서 못 빠져나옵니까? 모르니까 그런 거예요. 그리스도를 모르니까. 그래서 오늘 본문 요한복음 십육 장 한번 봐보세요. 요한복음 십육 장 일 절에 본문이죠. 여기서 뭐라고 말합니까? 실족치 말해요. 실족하지 말아요. 여러분, 실족이 무엇입니까? 발을 잘못 디뎌가지고 넘어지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러면 언제 이렇게 된다는 말입니까? 잘 안 보일 때, 희미할 때, 분명하게 내가 그 길을 알지 못할 때, 내가 모르는 길을 갈 때, 그때 여러분 사람들이 실족하잖아요. 여러분, 그러니 마귀는 끊임없이 뭐냐? 여러분들을 이렇게 혼미하게 합니다. 혼미하게 합니다. 복잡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뭐냐? 복음이 희미해지도록 만드는 거예요. 스스로 넘어지라고. 넘어지라고. 자꾸 넘어지라고. 그래서 여러분이 정말로 힘써야 되는 거는 다른 게 아니라, 다른 거를 준비하고 다른 거를 내가 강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복음을 더 깊이 알도록 여러분들은 힘써야 됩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우리가 여기 모이는 거잖아요. 여러분, 특히 이 절과 삼 절 말씀을 한번 봐보세요. 여러분이 현실 속에서 어려움을 당할 거래요. 어려움을 안 당한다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어려움을 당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그 어려움 당합니다. 당합니다. 그런데 그때 뭐냐? 원망하고 염려하고 불안해하고 갈등하면 사탄에게 속아요. 그때 속습니다. 그래서 사 절에 보면 뭐라고 말씀을 합니까? 임마누엘의 비밀을 알면 실족하지 않을 것이다. 임마누엘. 이해가 됩니까? 내가 처음부터 이 말을 하지 않은 것은 내가 너희와 함께 있었기 때문에 할 필요가 없었다는 거예요. 그때는 문제가 있어도 내가 너희와 함께 있으니까 내가 이것을 말할 필요가 없었는데 이제는 내가 올라가니까 내가 이 말을 너희에게 하는 거다. 그래서 뭐냐? 성령을 주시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 임마누엘의 비밀을 가진 사람은요, 네, 넘어지지 않습니다. 넘어지지 않습니다. 그렇죠. 실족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러니 저기 보면 표가 하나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아는 만큼.
여러분, 그리스도를 아는 만큼 어떻게 될까요? 첫 번째로 영안이 열립니다. 영안이 열려버려요. 그리스도를 아는 만큼 여러분 속에 평안이 찾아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장에 다 나오는 말이죠. 그리스도를 아는 만큼 여러분의 가정과 가문에 있던 영적 문제가 여러분 보일 겁니다. 진짜로 보일 겁니다. 그리고 아는 만큼 여러분 자녀들에게 와 있는 영적 문제도 보일 겁니다. 그리스도를 아는 만큼 보여요. 그리고 그리스도를 아는 만큼 여러분 이 땅의 진짜 문제 여러분 이게 보일 겁니다. 글자가 너무 개판이죠. <laughs> 영안이 열리고 평안이 찾아오고 가정 가문의 영적 문제, 이 땅의 진짜 문제, 자녀들의 영적 문제, 여러분 그리고 그리스도를 아는 만큼 뭘 할 수 있느냐? 바르게 기도할 수 있습니다. 바른 기도. 그러면 뭐가 찾아올까요? 바른 응답. 그러면 이것이 바른 삶으로 이어집니다. 바른 삶. 여러분 그리스도를 아는 만큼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 이것을 보고 이것을 불신자들이 보는 것을 보고 뭐라고 말하느냐? 전도자의 삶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지난주 말씀 기억납니까? 그리스도를 정확하게 아는 것으로 우리는 주의 길을 예비합니다. 기억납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내 인생의 진짜 유일한 주인으로 모시는 만큼 우리는 주의 길을 준비하는 거예요. 우리 옆에 있는 분들한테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만큼 주의 길을 예비합니다. 시작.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만큼 주의 길을 예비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모시는 만큼 주의 길을 준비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모시는 만큼 주의 길을 준비합니다.
조금 길었죠? <laughs> 여러분 그래서 이거는 우리가 창세기 보면 나오잖아요. 그죠? 내가 여호와의 신에 이만큼 충만한 자를 본 적이 없다. 불신자 왕이 요셉을 보고 한 말입니다. 내가 조서를 내리노니 내 관할에 있는 모든 사람은 다니엘의 하나님 앞에 두려워 떨라 말했잖아요. 그죠? 이걸 보는 것을 전도자의 삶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스도를 아는 만큼 이런 역사가 나타납니다. 두 번째입니다. 자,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 다시 한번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마귀의 실존과 활동을 확인했으니까 여러분 믿으셔야 돼요. 진짜 믿으셔야 돼요. 그리고 야고보서 사 장 칠 절에, 아직 두 번째가 아니고요. <laughs> 야고보서 사 장 칠 절에 마귀를 대적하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렇죠? 대적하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야고보서 사 장 칠 절에 보면 하나님께 복종하는 것이다. 대적하라. 그 방법이 뭐냐? 복종. 오늘 본문 사 절에 보면 뭐라고 말씀을 하느냐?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사 절에 보면은 말씀을 기억하라.
문제를 당할 때 문제에 빠지지 말고, 그래서 속지 말고 말씀을 기억하고 그 말씀 가운데 들어가래요. 그러면 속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에베소서 육 장 십 절에서부터 이십 절 여기 보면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그랬어요. 우리가 실족지 않기 위해서는 영적으로 무장해야 됩니다. 그래서 영적 싸움을 싸워야 돼요. 여러분이 사탄의 실존과 활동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알고 싸워야 됩니다. 그래서 뭐냐? 성령 충만을 말씀하신 겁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팔 절에서부터 이십구 절 말씀. 그래서 강한 자부터 결박시켜라. 자, 그래서 오늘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붙잡기를 바랍니다. 누가복음 십 장 십구 절 말씀을 찾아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십 장 십구 절 말씀. 네, 누가복음 십 장 십구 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었으니 너희를 해칠 자가 결코 없으리라. 아멘. 우리 한 번 더 고백합시다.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었으니 너희를 해칠 자가 결코 없으리라. 아멘. 여러분이 말씀 붙잡고 예수 이름의 권세를 사용해서 흑암을 꺾으세요. 여러분 가정 가문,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 속에 역사하는 모든 흑암의 세력들을 꺾어버려요. 싸워야 됩니다. 자, 그래서 성령의 약속을 주신 겁니다. 쓸데가 없네요. 자, 그러니 예수님께서는 이 사단의 속임수와 활동이 세상에 가득하고 여러분의 가정가문에 가득하고 여러분이 일하고 있는 그 직장에 가득함을 아시니까 또 다른 보혜사인 성령을 보내어 네, 성령을 보내겠다고 약속을 하신 거예요. 성령의 약속. 혹시 여러분 가운데 조급함이나 염려가 있고 자꾸만 인본주의 있고 자꾸만 낙심하고 갈등하고 시험에 빠지는 분이 있다면 여러분 성령의 이 실제성, 성령의 내주, 인도, 충만, 역사 이 실제성을 믿게 해달라고 오늘 이 말씀을 붙잡고 여러분 진짜 기도하세요. 말씀 붙잡고 여러분들이 깊은 기도 속으로 들어가면 하나님께서 확인하게 하실 겁니다. 분명하게 이렇게 확인하시고요. 자, 첫 번째, 자, 진리의 성령께서 우리를 참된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는데, 여러분 진리가 무엇입니까? 요한복음 십팔 장에 보면 빌라도가 묻습니다. 진리가 뭐냐고 <laughs> 묻잖아요. 그죠? 많은 철학자들도 여러분이 진리를 찾아 헤매는데 진리는 여러분 하나밖에 없습니다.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진리입니다. 진리인 이유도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알아야 됩니다. 우리 인생은 절대로 근본 문제 해결할 수가 없기 때문에, 내 인생의 모든 문제가 근본 문제에서부터 출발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사실을 알아야 진리가 예수 그리스도, 이게 실제로 내 삶에서 확인되는 거예요. 자, 여러분 그런데 이 진리를 제대로 알면 어떻게 되느냐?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 말씀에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그렇죠, 자유롭게 하리라 그랬습니다. 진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알면 알수록 뭐가 우리에게 찾아오느냐? 참된 자유, 해방, 누림, 여러분에게 찾아옵니다. 여러분 이것은 어떤 물리적인 억압에 의한 자유가 아니고 아까 앞에서 말했지만 죄와 허물과 마귀와 흑암의 권세에 대한 자유를 말하는 거예요. 환경과 조건에 늘 눌리고 잡히고 끌려다니는 걸 말하는 게 아니라 그걸 뛰어넘는 걸 말하는 거예요. 물질을 뛰어넘는 그런 참된 자유 말하는 겁니다. 정복당하지 않는다 그 말이에요. 원래의 상태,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의 원래의 상태를 회복하는 그 자유를 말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 안에 계신 성령에 인도받는 사람은 그리스도께로 가까이 나아갈 수밖에 없어요. 왜? 진리가, 성령이 진리의 영이시니까 그렇죠. 우리가 지금 이 운동을 하는 과정에서. 두 번째입니다. 장래의 일을 알려주신 거예요. 여러분 장래의 일을 알려주시면 어떻게 될까요? 너 이제 이런 일이 생길 거야. 우리가 무당한테 찾아가서 물으면 무당이 너 이런 일 일어날 거야. 그러면 미리 알고 가면 괜찮잖아요. 우리에게 장래일을, 우리가 장래일을 알고 있다. 그 말은 어떻게 될까요? 알기 때문에 속지 않습니다. 속지 않. 알기 때문에 문제가 오면은 금방은 흔들린다 할지라도 또다시 정신 차려요. 그죠? 여러분 그러니 초대교회 성도들이 그 많은 핍박 속에서도 로마 복음화를 이룬 거예요. 왜? 하나님 예수님께서 이미 다 말씀해 주셨거든요. 여러분은 여러분 가정과 가문이 복음화 될 줄 믿습니까?
아멘.
믿습니까?
아멘.
여러분 하지만 그 과정 속에는요 분명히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을 겁니다. 성경은 어려움이 있다고 말씀합니다. 하지만 반드시 복음화 될 것입니다.
아멘.
갈라디아 삼 장 팔 절 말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갈라디아 삼 장 팔 절에서부터 구 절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갈라디아 삼 장 팔 절에서부터 구 절 읽어보겠습니다.
또 하나님이 이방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 정하실 것을 성경이 미리 알고 먼저 아브라함에게 복음을 전하되 모든 이방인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또 하나님이 이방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 정하실 것을 성경이 미리 알고 먼저 아브라함에게 복음을 전하되 모든 이방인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는 믿음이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느니라.
그러므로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는 믿음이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느니라. 아멘.
아멘.
자, 여기 보시면 분명하게 말하죠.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복음을 먼저 듣게 하신 것, 여러분을 통해서 여러분의 가문과 가정, 여러분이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복을 받게 하시려고 그러는 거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그러니 흔들리지 말고 속지 말고 속상해하지 말고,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포기하지 말고, 그 사람들의 말 한마디에 자꾸 속상해하지 말고 가정복음화의 언약을 붙잡고 여러분들이 인도받으세요. 하나님 분명히 된다 했어요. 그런데 문제도 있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거기 속지 말고요, 이루십시오. 쟁취하십시오. 성취하심을 확인하십시오.
아멘.
세 번째, 영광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영광을 나타내는데요. 여기 보면 구체적으로 예수님의 영광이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여러분 원래 삼위 하나님께서는 서로가 서로의 영광을 드러내십니다. 네, 그렇게 원래 활동을 하세요. 그래서 뭐냐? 오직 예수입니다. 성령이 우리에게 다 임하면 우리 안에 어떤 결론이 나느냐? 오직 예수라고 하는 결론이 나버립니다. 항상 예수라고 하는 결론이 나와요. 그래도 예수, 그럼에도 예수, 그럴지라도 예수, 하지만 예수, 이런 결론이 나와버립니다. 왜? 서로가 서로의 영광을 내 안에서 막 드러내시니까. 그래서 뭐냐? 예수로 충만하도록 우리 안에서 역사하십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구해야 할까요? 성령을 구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악령이 여러분 가운데 역사합니다. 악령이 여러분 가운데 역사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사탄의 실체와 활동과 성령에 대해서 이 요한복음 십육 장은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악령의 역사, 성령의 역사 아니면 악령의 역사입니다. 말씀 붙잡고 성령으로 충만한 우리 사랑하는 우리 도원동, 옥포, 우리 유천동 우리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지역교회를 통해서 하나님 귀한 말씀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사탄의 실체와 존재, 이 활동에 대해서 하나님 우리가 잊지 않게 하시고, 우리가 문제당하고 어려움을 겪고 시험거리 있을 때마다 이 말씀을 잊지 않고 기억해서 속지 않게 하시고, 거기서 다시 한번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붙잡고 성령을 구하여 정말로 더욱더 그 자리에서 복음 깨닫고 복음에 더욱더 뿌리내리고 세움받는 우리 사랑하는 귀한 성도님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한 번밖에 없는 인생, 한 번밖에 없는 이때, 하나님 이때 이 시간표를 우리가 낭비하지 않고 정말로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세워져서 하나님께서 마음껏 축복하고 마음껏 역사하시는 그런 우리 개인과 가정과 하나님의 지역이 될 수 있도록, 또 우리 집사님 가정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